스포티지R.
아, 너무 감사합니다. 또 열정적으로 이렇게 바람도 부는데.
이거 몇 년식이야?
이거 2012, 13년식이에요. 다륜구동입니다.
오, TS 프리미엄인가 보다.
최고급형입니다.
최고평이야?
예, 예. 아, 프리미엄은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계기판 이게 프리미엄 아니냐? 지금 최고평으로 알고 있는데 프리미엄일 수도 있나?
추가 옵션 하나 있는데. 아, 최고급형, 조회했어요.
확실해? 최고평은? 아, 조회해봤어?
예, 조회 최고급형 나와 있어요.
내가 아는 체 했네. 혼나네 우리 직원한테. 통풍 시트도 있어.
예, 최고급형이 들어갑니다.
야, 사륜구동이 진짜 귀한 차인데.
예. 대표님도 하나 있으시잖아요.
내가 사륜 뭐 있지?
흰색 스포티지, 더 뉴 스포티지 25만짜리.
아, 맞다. <laughs> 주행거리를 왜 강조할 필요가 있나?
<laughs> 그래.
이거 13만이라고 지금 자랑하는 거야?
아, 제게 더 부각되니까요.
<laughs> 야, 근데 떨림이 없어. 없어. 이거 가솔린인 줄 알았다, 야.
근데 차 괜찮더라고요.
진짜 괜찮은데? 성능 맡았어?
성능 받았는데, 완무 올량호예요.
아, 진짜? 완무야?
예.
12년이라고 했지?
예, 12, 13이요.
와, 완무. 보험 이력은 저 해봤어?
보험 이력은 해봤어요. 해봤는데, 제일 큰 게 150짜리인가 그러는데, 부품비가 7,000원이에요. 도색했나봐요.
열선 핸들도 있어.
네, 차 좋습니다.
타이어는 한 50% 정도. 아, 볼트 풀린 적 하나도 없어. 신조차는 아니야?
아, 신조는 아니에요.
아, 그 엔진 소리 진짜 기가 막히네.
차 좋죠.
누유가 하나도 없어.
예, 누유 없습니다. 누유 전혀 없습니다.
외관은 어때?
외관 괜찮아요. 뭐, 딱히 크게 할 데는 없고요.
그러네.
네.
그냥 뭐 잔 흔들밖에 없네.
근데,
고객님 짐 옮기러 오셨나 보다.
아, 예, 저희 고객님이십니다.
짐 빼셔야죠.
예. 아, 사진부터 좀 찍고요.
하이패스랑, 예, 그런 카드 같은 거랑 하이패스 카드를 제일 많이 놓고 내리시니까 있으시네. 야, 하이패스 카드 <laughs> 꼭 챙기셔야 돼. 고객님 이 차 혹시 장점이 뭐예요? 꽤 잘 나가요?
예.
잘 나가야죠.
그래서 <laughs> 기름도 적게 먹고,
<laughs> 아, 연비 좋아요? 오늘 담배 안 피세요? 담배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차에서.
예, 뭘, 담배 안.
아, 담배 안 피세요? 차가 근데 진짜 진동 없어요. 외관은 특별한 거 안 보인다.
네, 없어요. 뭐, 장기스들인데 광택으로 다 나갈 것 같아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뒤에는 타이어가 앞에보다 더 좋은 것 같아.
네.
뒤에는
아니, 관리를 잘 하셨대요. 타셔갖고 돈 많이 쓰셨다 그러더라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네.
담배 안 피시고.
네.
<laughs> 차에서 냄새가 안 나.
전혀 안 나더라고요.
이 바닥면을 보면 또 차가 어떤지 알아요. 어? 아, 그래. 습하거나 그런 게 전혀 없잖아. 곰팡이 같은 거.
어? 그러니까 이런 틈새 같은 데로 해가지고 물이 안 보이는 데서 이렇게 흘러서 안에 고인단 말이야. 여기에.
네.
그럼 브레이크 밟으면 절렁절렁하고 습한 냄새 나고 그런 차들이 있어.
맞아, 맞아요. 네.
우리도 모르고 팔 때가 있어.
맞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고객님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그러니까 다른 거 다 떠나서 그냥 엔진 소리, 그리고 실내에서 시동 걸었을 때 진동 없는 거. 내 거 20만 킬로짜리랑 똑같아, 컨디션이.
네.
어?
이상한데요. <laughs>
<laughs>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시운전도 한번 해보면서 한번 가보자.
아, 네, 감사합니다.
카메라, 오, 좋아. 화질 좋아.
네, 직접 다셨답니다.
직접? 오, 기술이 있으신가 보다.
예.
직접 본인이 직접?
아니요, 아니요.
아, 맡기셔서 없었구나.
예, 예, 예.
그러면
예, 없었는데 다셨대.
이게 연식이 12년식인데 주행거리가 13만 킬로면 정말 짧은 거거든. 주행거리가, 그지?
예, 맞아요.
근데 이게 가격이 또 괜찮아. 예를 들어서 중고차로 예산을 잡으셨을 때 비교할 수 있는 차가 뭐가 있을까?
네.
이 차를 뭐 투싼이 가장 기억이 나는데, 그지?
투싼이요. 그렇죠. 투싼.
이 주행거리가 20만 넘어가고 연식이 뭐 21년식, 뭐 20년식 그런 차량들을 봤을 때 보통 이제 그런 차량들이 500만 원 이하. 이 차는 뭐 당연히 이상이겠지. 뭐 우리가 매입한 게 있으니까.
맞습니다.
근데 주행거리 13만 킬로대로 해가지고 중고차로 다가서기에는 굉장히 괜찮아. 승용차로 따져도 뭐 아반떼라든지 그런 거랑 비교해봤을 때도 얘가 더 저렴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은 그 연식이 이제 11년식이나 뭐 그런 소형차들로 봤을 때 주행거리가 이 정도 주행거리다.
맞아요.
그러면 아반떼가 얼마 정도 하지?
옵션까지 비슷하면 아반떼 같은 경우는 아반떼 MD인데 한 700 중후반?
그지?
예.
SUV가 더 비싸다고 다들 인식을 하고 있고 알고 계시거든. 근데 이 디젤에 대한 언론이라든지 정부에서 하는 그런 문제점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중고차가 구입하기가 뭐 다가서기 좋은 지금 현재 상황이기도 하지. 맞지?
맞습니다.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그 느낌이 있거든.
네.
이 진동 올라오는 거라든지 엔진 소리 그런 거 봤을 때 정말 이 차량은 건강하다.
아주 점잖게 운전하시더라고요. 연세 드셔갖고.
건강해 차가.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일단. 그리고 뭐 통풍 시트, 스마트키, 후방 카메라, 뭐 열선 핸들 옵션도 좋잖아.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아, 맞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 뭐 정품 내비였으면 더 좋겠지만 그래도 뭐 후방 카메라라든지 그런 게 있으니 중고차로 구입할 때 예산을 높게 잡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선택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
설명을 너무 잘해 주셔갖고 이게 구독자님들 보면 대표님 설명 듣고 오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예산 잡으셨을 때 1,000만 원 이하, 이전비까지 해도 사실 1,000만 원 이하고 돈이 남지. 1,000만 원 예산 잡으셨으면 구입하시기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어. 이거는 운전해봤을 때
어떠세요? 네.
저는 좋던데.
좋아. 느낌 좋다니까 차가. 봐봐. 지금 이렇게 가다가 이 디젤 차도 쓰면 진동 올라와야 되잖아.
네. 네.
핸들 딱 잡고 있잖아. 가솔린하고 별반 느낌이 진짜 없어. 그러니까 미미라든지 엔진이라든지 뭐 그런 상태가 굉장히 좋은 거지. 그리고 주행거리가 13만 7천이면은 아주 짧은 것도 아니고 아주 많은 것도 아니야. 짧은 편에 속하긴 해.
그쵸. 짧은 편이죠.
지금 연식이 지금 10년이 넘었는데, 10년 넘었는데 13만 7천이면은 주행거리 짧은 거야.
연식 대비해서. 맞아요.
이게 그냥 첫 느낌 있잖아. 우리가 차 매입했을 때 시동 걸고 엔진 소리 올라올 때 시동 걸리는 소리, 그리고 진동, 소음.
네.
지금 굉장히 조용한 데서 지금 있는데도 D drive 상태에서 N, D하고 N하고 느낌이 많이 안 나.
오. 이 구독자님들은 아예 못 느끼실 텐데.
만약에 그치, 뭐 이게 화면으로 담아질지는 모르겠지만 D에서 N으로 갔을 때 굉장히 조용해지지. <laughs> 그러면 이거 좀 이 엔진이라든지 미미 쪽에 뭔가 문제가 어딘가 있는 거거든?
맞아요.
근데 뭐 느낌이 거의 없잖아.
맞아요.
엔진 충격도, 아니 미션 충격도 거의 없어. 응. 그러니까 이건 차가 이제 건강한 거야. 그러니까 성능에서 올량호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사실 말이 안 돼. 정말 차가 관리가 잘 돼 있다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성능이라든지 차 매입 잘못했을 때 그 차량을 찍냐고.
네. 아, 그렇죠. 안 찍죠.
내가 안 찍지. <laughs> 그거 괜히 차 한 대 팔래다가 이상한 차 소개해봤자 나한테 좋지가 않아. 우리 이삭모터스에 좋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는 차를 이렇게 봤을 때 이거는 찍어도 된다, 내가 판단을 했을 때 찍는 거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시다면 믿고 전화하셔도 되고요. 지금 연락처 올라가는 거는 저희 차 다 매입한 이 지금 촬영하고 있는 우리 직원분이 담당을 하고 있으니 직접 다이렉트입니다. 전화하셔가지고 상담 받으시면 됩니다. 혹시 저렴한 SUV 찾는 고객님들은 이 차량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아마 우리 직원분이 친절하게 상담해 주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